예, 우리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충청권의 대표 이벤트로 발전하게 됐습니다. 제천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또 제천에 앞서서 충청도를 대표하는 행사로 발전했다는 것에서 굉장히 긍지를 느끼고요. 금년부터 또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지역경제에도 상당히 기여하는 또 13만 6천 명 제천 시민한테 사랑받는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도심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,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는 시간이 별로 없었고요. 내년부터는 좀 더 시민에게 다가서는 영화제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행재정적인 또 그런 지원, 또 계획 이런 거를 철저히 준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지난 축제와 근본 축제의 가장 큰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올해 아무래도 좀 다양한 어떤 도시 활성화 부분 또 시민들과 같이 참여하는 영화제를 나름대로 준비했지만 올해 좀 미흡한 측면이 있습니다. 내년부터는 좀 도심에서 도심의 축제 기능을 좀 더 보완하는 그러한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추진하고요. 또 시민한테 한 발 더 다가서는 그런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네네.
예. 이번에 축제에 참여하게 되는 이렇게 오늘 관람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영화제. 네, 제천은 883평방킬로미터입니다. 서울이 640이니까 서울의 한 1.4배 되는 자연 치유 힐링 도시입니다. 그래서 아까 허진호 집행위원장께서 얘기했다시피 휴양 영화제로서 가족 영화제로서 제천 우리 영화제 8월부터 14일까지 개최되는 제천 국제음악영화제에 전 국민들이 제천으로 몰려가지고 제천에 완전 트래픽이 꽉 차서 제천이 진입을 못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은 국민들이 제천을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생각합니다. 제천 매력 있는 도시입니다. 제천으로 오십시오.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